자, 네 번째, 4-1인데, 이제 다섯 번째죠. 예. 김수현님, 예, 똑같이 김수현님, 예, 김수현님.
오늘은 김수현 씨는 아닙니다. 조만간 김수현님 군대 가신다는데.
아, 그분 군대 가요?
네.
전지현님이 좀 많이 슬퍼하시겠네요. 자, 대박 힘들었다.
네, 암튼.
예, 대박 힘들었다. 오랜이라는 제목인데, 대박 힘들었다. 올해. 요거는 그냥 나중에 2대2 됐는데, 3대3 하다가 2대2 된 내용인 것 같고, 마인드 컨트롤을 사용해서 저그 종족을 늘려갖고 이겼죠라고 했습니다. 자, 이 리플레이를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이렇게 6맵.
아까 맵, 6맵, 6인 6맵.
수현님이, 이분이 3시 프로토스, 11시, 1시 저그, 7시 플토, 9시 테란, 11시 저그. 자, 이거는 종족이 일단은 이 리플레이 보내주신 분의 종족이 굉장히 좋아요. 투플토 원저그.
후반에 이제 프로토스, 테란, 저그가 터지거든요.
그쵸, 저그가 터지죠.
한 방 싸면은 물량이 주장창 나와요, 주장창.
그쵸. 일단 오늘 리플레이만 보고 이따가 밤에 방송하도록 할게요. 채팅창 보면서, 채팅창을 좀 보면서 하면 좋긴 좋은데, 이게 리플레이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채팅창을 좀 중간중간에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려요. 자, 일단은
요새 또 가끔 보면은 맵이 좀 이상한 맵이 좀 있어요.
빨무 사기맵.
전에 레너드님께서 한번 당했지만은 사기 맵, 미네랄이 안 캐입니다.
네, 빨무 사기맵이 있어요. 그쵸. 미네랄이 이게 똑같아요. 미네랄 개수 막 5만인데 좀 이상하더라고요.
개수가 적은지 참 조심하시고요.
일단은 3시는 3게이트에다가 아마 그 초반 당황했던 것처럼 아마 불안하니까 포지를 지었던 것 같아요.
저게 무난해요.
7시는 그쵸, 무난해요.
4게이트면은 나는 이제 공격적으로 하겠다.
그쵸.
네.
근데 원래 웬만하면 4게이트라는 게 좋아요. 초반에는.
이러면서 저그는 노가스에 지금 hatchery가 엄청 올라가는데 저글링만 나오는 건가요?
아니요, 이건 초반에 이제 저그분들은 이제 초반에 이제 제가 저그 종족이다 보니까 초반에는 이제 6 해처리를 짓고 이제 가스를 한 3개나 4개 정도 지은 다음에 이제 lair를 타면서 히드라를 뽑는 게 거의 이제 기본적인 빌드죠.
근데 저 sunken, 저 hatchery 위치를 저렇게 졌을까요? 저 좀 더 위쪽에 져야 될 텐데
뭐 새로운 심시티가 아닌가요?
그런가 보고요.
<laughs> 새로운 심시티?
저 안에 sunken 두 개가 들어가나 봅니다.
네, sunken 2개 들어가고 약간
저것도 처음 보는 건물 배치인데, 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내재료를 지켰다는 것 같은데? 신기하네 이것도.
근데 저게 아마 zealot이나 저글링은 뛰어 들어갈 텐데, 조금, 아무튼 저거 예, 막을 수 있어요.
그쵸. 막을 수는 있어요. 여기 사이에 이제 larva 해갖고 껴갖고 막을 수는 있는데, 아무튼 좀 독특한 심시티예요. 일단 초반에는 싸우는 거 없이, 초반 견제 없이, 푸시를 없이.
이러면서 이제 firebat과 마린.
왜냐면은 처음에는 zealot이랑 저글링이 뛰었을 수 있기 때문에 테란 분들은 파벳을 넣어주면은 녹아요, 녹아.
높죠. 일단 초반에 일단 좀만 넘겨볼게요. 일단 가네요. 오버 잡히고, 이거는 백업이 왔기 때문에
이러면서 사이언스타. 아, 이러면서 공 날아가고요.
못 날아갈 것 같아요. 안 날아가요.
아, 안 날아가네요. 안 날아가, 안 날아가.
예, 이건 안 날아갈 것 같고.
으아, 으아.
자, 이러면서 빈집을 시도하다가 실패했어요.
왜 테란 혼자 갔을까요?
그냥 같이 가면 좋은데 성격이 좀 급하신 분 같아요.
네, 같이 갔었는데. 그냥 또 나오고요. 저게 아까 죽지만 않아서 벌써 두 부대가 벌써 센터에 자리 잡고 있을 텐데.
이거 질러 싸먹힐 것 같은데 빈집을 가다가, 예,
일단 센터만 잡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다시 센터만.
견제도 아직까지는 준비를 안 하고 있는 것 같고, 견제도 아직까지는 준비를 안 하고 있어요. 사연의 주인공은 그냥 게이트를 좀 눌리면서 아직 빌드 테크는 안 타고 있고 물량 위주로만 일단 좀 뽑고 있죠.
근데 이 시간 타이밍 되면은 셔틀이나 이제 dropship이나 아니면 이제 뭔가 날라옵니다.
그쵸? 8분대 정도면 이제 거의 견제 타이밍인데, 지금 이분처럼 196님처럼 견제 타이밍인데 견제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움직이진 않아요. 이제 옹사오.
이런 데서 좀 조금씩 조금씩 견제도 잘 준비해줘야 되고요. 이러면서 테란은 메카닉 준비하고 럴커에 scourge가 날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견제 대비를 잘 해놔야 돼요. Lurker.
Lurker.
상대팀 lurker로, 소재를 보내주신 분이 lurker를 뽑았죠. 팀이. Zealot 다 싸먹혔어요. 센터에 있는 zealot 다 먹었죠.
이러면 이제 힘 균형이 조금씩 깨졌습니다.
그렇죠. 어디서 뭐가 막 터지는 소리 들려요?
벽탱 같은데, 벽탱.
아, 벽탱. <clears throat>
이게 위치가 테란이 벽탱을 하기 참 좋은 자리예요.
그쵸. 이거는 7시에 압박이 굉장히 크죠.
네.
이러면서 5시는 하템으로.
그러면서 나오고요.
노란 색깔 팀이 물량이 좀 많네요.
아, 물량 엄청 많이 나온다.
물량이 많아요.
이러면서 센터 잘 잡고요.
저쪽 팀 궁합이 굉장히 잘 맞네요.
이거 하면은 저렇게 팀빨만 잘 맞고 콤비만 맞으면은 저거는 금방 이러면서 아, 맞았네요.
아, 견제. 견제당했죠.
테란이 너무 성급하게 나왔습니다.
Vessel도 아마 지금 이레디 걸어가고 하려고 했던 것 같고,
네, 너무 성급하게 나왔어요. 테란도 좀 견제오는 걸 좀 이렇게 방비를 했어야 되지 않을까.
Dark Swarm을 좀 상대 잘못 뿌렸어요, 지금. 상대가 상대팀한테 뿌렸어요, 지금.
일부러 뿌려준 것 같은데요? 팀 킬?
배신인가요, 11시?
배신 배반?
노헬.
막을 수 있죠. 근데 이게 엄청 많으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7시가, 이건 뚫릴 것 같은 물량이거든요? 하템만 잘 쓰면 상관은 없는데,
아, 저건 너무 많아요.
방금 셔틀 날라갔어요? 이거 못 막아요. 이거는 7시 밀립니다, 이거는.
자,
저러면서 가운 센터에서는 이제 테란이 자리 잡았고요.
확실하게 잡은 건 아니지만은 약간 좀 부족하긴 한데,
저기 자리 있는 자체가 help 올 수가 없어요. 가면은 또 중간에 싸먹힙니다. 그러면 이제 7시는 무슨 말 하냐, 같은 팀한테? 헬 왜 안 와? 가고 있었어. 아, 싸먹혔어. 그러면 이제 분명히 레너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좀 컨트롤 좀 하라고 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컨트롤 신경 쓰래. 아, 이제 자리 잡았네요.
네, 컨트롤, 예, 잘 잡았네요.
<clears throat> Help를 좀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 이러면서, 와, 가디언.
방금 이 vessel 터진 것 같았죠? 이거 지우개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러면서 센터 잡죠.
차라리 이제 일꾼한테 이런 애들 가서 맞았을까. 이러면서 이제 저으면 다 정리돼요.
가디언이 좀 많아요. 자, 이 정도면은 3시는 충분히 막을 수 있고, 이제 위기는 이제 9시인데, 가디언을 좀만 더 뒤로 뺐으면 되는데, 좀 뭔가 좀 다 뭐 말아먹었어요. 예.
예.
한 11시 못 나게 막고 있고, 여기 마저 7시도 overlord로 태워서 dropship으로 정리해주고 있고, 이제 9시가 이제 밀리고 있죠.
아, 테란은 저렇게 한번 모으면은 복구하기가 오래 걸립니다.
그쵸. 테란은 이제 물량 나오는 시간도 좀 되게 걸려요, 이게.
예. 테란이 자리는 잡아도 병력 쌓으면 좋지만은, 아, 나갔어요.
9시 나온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빡칩니다.
빡치죠.
빡쳐요. 저는 빡칠 수가 없어요.
좀만 더 뻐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제 9시가 당하니까 이제 7시한테 복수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경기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넘기겠습니다.
아, 다크스톰.
11시도 잘 막았네요. 7시는 간당간당하게 참 막고 있기는 해요. 거참 징그럽게 오네.
징그럽게 가야죠.
그쵸?
저것도 이제 프로토스는 저기서 zealot을 넣으면 좋지만은 zealot이 없어요. 캐논은 Dark Swarm을 해봤자 공격이 안 되거든요.
이거 helper 갈 때는 zealot보다는 하템이나 dragoon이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들.
예.
옵저버 끼고. 이거는 helper를 와준 거는 별로 도움이 아예 안 돼요.
그렇죠. 지금 인정하고 바로 얘기하죠. 게임 플레이도.
그쵸? 네, 다 딴 데 치라고 얘기하고 있죠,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봤을 때 견제, 아, 마인드 컨트롤 지금 방금 한 것 같아요.
자원이 다 남아요.
맞건 했네요, 지금 셋이.
자원이 다들 남고 있습니다. 이제 다 할 거 다 하면 돼요. 이제 시간 남아요.
이거는 상대팀이나 이제 보내주신 분이나 다 이제 자원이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프로토스들은 다 이제 마컨 해가지고 저거를 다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견제가 아예 없다는 얘기죠. 지금 저그를 이제 조금 조금씩 키우면서 자기 본진이 막히니까 조금 집중을 못하면서 마인드 컨트롤.
저그가 프로토스한테 plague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쉴드가 있기 때문에
그쵸.
좋진 않아요.
Plague.
차라리 테란한테 쓰는 게 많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메딕이 먹통이 됩니다. 그러면 한 대 톡 치면 죽어요. 그렇지만 프로토스는 쉴드가 있기 때문에 쉴드가 있으면 차고요. 만약에 우리 팀 중에 메딕이 있다. 그러면 메딕으로 우리 팀에는 zealot이 고쳐질까요?
메딕으로 치료해주면 돼요.
고쳐지나요?
예.
혹시 알고 있나 물어봤습니다. 고쳐집니다.
고쳐질 거예요.
이러면서 지금 1시에 지금 저그가 지금 dropship 들어왔어요.
그쵸?
아, 저러면서 까든 날라갔네요.
Plague 부르고.
hatchery 졌는데 자기 plague 날아갔고요.
센터는 일단은 자리를 좀 잘 잡은 것 같고, 지금 상대는 이제 7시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계속 하고 있고, 이제 사연 보내주신 분은 이제 hatchery를 늘려갖고 이제 저그를 키워놨네요. 아, 12시.
아, 또 오면 또 이제 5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12시를 잡겠다는 얘기예요. 12시는 이렇게 쉽게 끝나는 것 같고, 딱히 뭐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살짝살짝 찔러보고, 힘들었던 거는 아마 이제 이 플토를 하면서 저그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정신이 이런 corsair를 약간 좀 이런 데 좀 12시에다가 보내줬었으면은 12시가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게 너무 한 종족 하려다가 또 두 종족 하게 되면은 정신이 없거든요.
너무 욕심이 컸던 것 같아요, 이거는.
아주 11시 털었고요.
11시 털긴 털었지만은 의미가.
이 시간점에 견제를 가면은 인구수만 줄여주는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오, 캐리어네요?
이러면서 캐리어.
야, 이거 빨무에서 캐리어는 캐필패이기 때문에 저희 캐리어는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해요. 이겼다, 이겼다.
저그는 계속 크고 있고, 일단은 5시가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 5시도 은근히 잘 막고 있어요. 5시 잘 막고 있어요.
네. 이게 templar가 많이 쌓였거든요. templar 한 부대 이상 있으면은
그쵸, 그쵸. Templar가 좀 많아요. 거의 한 부대.
psionic storm 인당 많이 쓰면 3방. 그러면 총 30방이 된다.
많아도 지금 거의 많아요.
30방.
30방.
저 입구에 30방 들어가면은 히드라나 저글링 그냥 기본 높고요.
그쵸.
울트라는 피가 거의 반값 정도로 나한테 옵니다. 그러면은 금방 녹거든요.
5시가 좀 잘 했던 것 같네요. 아, 이러면서 이제 좀 슬슬 싸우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세시님이 이 가고 있는데 놀고 있어요. 같이 좀 싸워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좀 집중이 흐려지나요?
자, 이러면서 캐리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압박을 주고 있죠, 세시한테.
셋이 압박. 약간 좀 이 질러, 이 플토의 물량이나 저그의 물량으로 같이 한 곳을 밀면은 충분히 밀 수 있을 텐데
금방 끝났었는 게임인데
그런 게 없어요.
너무 이제 움직입니다.
11시는 일단 밀리고 있고 <clears throat>
아, 터널을 뚫었네요.
아, 밑에 커널. 아, 저그가 밑에 커널 뚫면서 빨리 끝내자라는 이제 약간 그런 사인을 준 것 같아요.
이게 커널 뚫리면 엄청 들어가거든요. 제가 또 저그 유닛 할 때, 아니, 종족을 할 때는 커널을 자주 뚫습니다.
커널 좋아요.
네, 커널을 좋습니다. 왜냐면은 드랍보다는 커널이 더 좋거든요.
그쵸.
왠지 뭔가 뚫었다는 맛? 그런 맛.
근데 커널도 잘 안 뚫릴 때 많아요. 커널도 잘 안 뚫릴 때 많아서.
그걸 비집고 들어가는 맛? 비집고. 이 맛이 커널을 뚫죠.
여기 냄새 나는 곳인데 비집고 들어오면 안 돼요. 네. 아, 유령님 어서오세요. 자, 이런 캐리어로 이렇게 헬퍼 가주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낭심을 깨거나 약간 그런 걸로 하는 게 참 좋은데, 5시가 좀 약간 조금 집중력이 많이 흐린 것 같아요.
5시도 이제 건물이 많이 없어요.
네, 건물도 많이 없고 물량도 안 뽑고 있고, 지금 인구수가 147인데 아마 저거
지금 건물 위치가 이상해서 dragoon이 좀 놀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심시티가 좀 잘 안 좋은 거죠.
저러면은 안 좋습니다. 네, 심시티가 잘 안 좋고요.
아, 이러면서 5시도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
캐리어, 아무튼 캐리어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아, 캐리어 마컨.
제가 프로토스 하면은 제 본진에 아콘을 한 2개나 3개 정도 넣고 마인드 컨트롤 개발해서 셔틀이나 그런 거면 잡아먹으면 제 맛이거든요.
아,
그게 제 맛입니다.
마컨도 좋긴 좋죠.
네. 마커는 업그레이드하면은 최고 2번까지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2면에서 4번을 쓸 수 있어요. 그게 땡이거든요.
이거는
뺏어 먹는 맛.
이 경기는 아마 캐리어가 죽으면서 경기가 끝나는 것 같아요. 11시 같은 경우에 이제 도망간 것 같고,
이게 캐리어가 너무 어차피 자원은 남고 저거는 그 자원을 바탕으로 계속 바꿔주면 되거든요.
이거는 좀 뭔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 끝났네요.
자, 이러면서 경기가 끝났고 이제 리플레이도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